완자 물리학입니다. 페이지 백사십칠 페이지입니다. 일 번 보겠습니다. 아, 축전기네요. 축전기하고 스위치 전압 V를 연결합니다. V를 연결해서 스위치를 닫으면은 당연히 전압 V만큼 걸립니다. 그죠? 그러면 전위차는 그냥 V 되겠습니다. 됐고요. 왜냐하면 요 전압하고 같을, 같아질 만큼 뭡니까? 충전이 됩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이 번입니다. 축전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축전기의 충전 과정에서는 마주보고 있는 두 금속판은 각각 양전하고 음전하고 대전이 되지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위의 그림에서 여기는 양전하가 대전되고 여기는 음전하가 대전되는 겁니다. 축전기의 두 금속판에 모이는 과정에서 축전기에 빛에너지가 저장되는 건 아니고요. 전기에너지가 저장됩니다. 전기에너지가 저장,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당연히 전기에너지가 저장되고 전하, 전하량이 차, 쌓이니까 두 금속판 사이, 사이, 사이에서는 전기장이 발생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축전기가 완전 방전됩니다. 방전되면은 두 금속판은 전하를 띠지 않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X축에 따른 축전기의 두 금속판 사이의 전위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X값입니다. X값이 당연히 전하량이지요. 전하량이 크면 클수록 뭡니까? 전위차가 큰 겁니다. 답이 니은 되겠습니다. 이거는 전기장 하면 되겠습니다. 전하량이, 전, 전하량이 많이 쌓이면은 전기장값이 클 거니까. 자, 사 번입니다. 어, 평행한 축전기에 스위치 S를 닫았네요. 자, V에 연결합니다. 그러면 이쪽에 플러스가 전하가 모이고요. B판에 마이너스 전하가 모입니다. 자, 문제였습니다. S를 닫아서 충전이 완벽하게 충전했네요. 그러면 사이에 전압이 V가 됩니다. 그죠? 근데 에이비 사이의 간격을 이분의 일로 감, 이분의 일로 감소합니다. 그러면 처음 전하된 전하량입니다. 자, 전하량이, 전하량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전하량은 여기에 비례하죠. 자, 그 다음에 어, 면적에 비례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금속판 사이의 거리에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거리가 이분의 일로 되면은 쌓이는 전하량은 두 배가 됩니다. 그죠? 이게 두 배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어, 카메라 축전기에 충전, 축전기에 충전된 전하량이 변하는 겁니다. 자, 변하는 건데 카메라 플래시 있죠? 켜지고 꺼집니다. 그 같은 경우는 충전과 방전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충방전을 이야기하는 거고, 지금 키보드하고 압력 센서, 압력 센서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대표자료 분석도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볼게요. 지금 축전기 A와 스위치를 전압을 V로 일정한 전지 연결하고 A를 완전히 충전했습니다. 그러면 A가 완전히 여기에 플러스가 모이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모이겠네요. 전압이 V가 걸립니다. 요 상태에서 이제 다시 B 쪽으로 연결시켰다. 그죠? 그러면은 요 A하고 B는 지금 병렬 연결이죠. 왜 그런가 하면은 여기에 지금 A에 이쪽에 플러스가 모여 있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모여 있죠. 이동합니다. 그죠? 이동해서 이쪽으로 플러스로 모이고 이쪽으로 마이너스가 모이는 거예요.
자, 각각 걸리는 전압입니다. 두 개가 변압이니까 병렬이니까요. 브이에이 값하고 걸리는 전압 브이비 값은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에이비에 충전된 전하량입니다. 자, 전하량이요. 자, 전압이 같죠? 전압이 같으니까 에이비에 충전되는 전압, 전하량도 같습니다. 큐에이 이퀄 큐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요. 에이비는 동일한 충전되니까 당연히 거리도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판때기 넓이도 같습니다. 자, 가에서 위쪽 금속판은 당연히 양전하로 대전되겠네요. 나에서 B의 위쪽입니다. 양전하 되겠습니다. 나에서 A의 두 금속판 사이의 전위차입니다. 자, V보다는 작아집니다. 틀림, 작, 작아집니다. 본래 V로 충전됐는데요. 여기서 전하량이 이동합니다. 이동하기 때문에 전위차는 V보다 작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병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나에서 B에 걸리는 전압입니다. 가의 A 걸리는 전압보다 작지요. 자, 됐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가에서 A가 완전히 충전할 때까지 전자이동 방향입니다. 자, 전자이동 방향은 전류하고 방향, 반대 방향이니까 요 방향 되겠네요. 자, 시계 반시계 방향이니까 니은 되겠습니다. 기역이 아니고 니은 되겠습니다. 나에서 B가 완전히 충전됩니다. 자, B가 완전히 충전될 때 전류의 방향입니다. 자, 전류 방향은 지금 양전하가 이동하는 방향, 요 방향 되겠죠. 디귿 되겠습니다. 전자이동이 요 방향이니까 전자이동과 반대 방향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이가, 어, 디귿 맞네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나에서 에이비에 저장된 전기에너지입니다. 자, 지금 전기에너지 갔는데 지금 사, 축전된, 충전된 전하량도 같고요. 그 다음에 전압, 전압도 같으니까 당연히 뭡니까? 전기에너지 같습니다. 자, 가에 저장된 전기에너지하고 나의 B에 대한 저장 에너지입니다. 자, 가에서는 A의 전압이 V 걸리지만요. 나에서는 B에서 전압이 V보다 작습니다. 그럼 당연히 전기에너지는 뭡니까? 나 가에서가 더 큰 겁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내신 만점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평행, 평행한 축전기에 대한 이야기네요. 이렇게 평행되어 있습니다. 건전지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 있겠죠. 이렇게 두 금속판을 서로 평행하게 마주보게 만든 겁니다. 기역 맞는 말입니다. 두 금속판에 모이는 전하에 의해서 형성되는 전기장의 전기에너지가 당연히 저장됩니다. 니은 맞는 말입니다. 전지 연결하면 두 금속판 사이에서는 인력이 작용하지요. 이게 플러스가 모이고 이렇게 마이너스가 모이는 겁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번입니다. 그림 가는 동일한 금속판 A하고 B로 이루어진 축전기를 전압을 일정한, 일정하게 지금 전압을 줬습니다. 만약에 요 전압이 V라 하면은 여기도 전압이 뭡니까? V가 걸리는 겁니다.
그리고 스위치 연결했습니다. 자, 스위치 연결했으니까 당연히 전압이 충전이 되는 과정입니다. 지금 충전되는 과정이고요. 나는 충전이 완료된 후에 스위치를 연 모습 되겠습니다. 방전이 되겠지요. 자, 보겠습니다. 충, 방전이 아니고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가에서 전류의 방향입니다. 플러스에서 흘러갈 거니까요. 이렇게 Q 방향이 전류 방향 되겠습니다. 가에서 축전기와 충전되는 동안에 A하고 B 사이에 당연히 전기장이 형성되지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나에서 A입니다. A는 지금 플러스로 대전되어 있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나에서 에이비 사이에서 지금 전기장이 있습니다. 그죠? 영 아닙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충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나에서 에이비 사이의 전위차는 전위의, 전원의 전압과 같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V만큼 지금 충전이 되는 겁니다. 전압이 V만큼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삼 번 되겠습니다. 평행한 축전기를 전원장치 연결했네요. 완전히 충전된 모-, 충전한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이거 플러스가 모여 있겠죠. 여기 마이너스가 모이는 상태입니다. 전원장치의 전압을 증가합니다. 증가할 때 증가하는 물리량입니다. 요 전압을 증가하면은 당연히, 당연히 금, 두 금속 축전기에서도 뭡니까? 전위차가 증가하고 충전되는 전하량도 증가하고요. 전하량 증가하고 전위차가 증가하니까 전기장의 세기도 당연히 커집니다. 답이 오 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전기장 세기는 E는 D분의 V거든요. 전압이 커질 거니까 당연히 거리는 변화 없습니다만은 당연히 전기장 세기 커집니다. 답이 기역, 니은, 디귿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금속판 에이비로 만들어진 축전기하고 스위치가 지금 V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자, 지금은 연-, 연결되어 있는데 축전기가 충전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만약에 기역입니다. 스위치 닫습니다. A에는 당연히 양전하가 모이겠죠. B는 음전하가 모입니다. 그래서 전위차가 뭡니까? V만큼 됩니다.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스위치 A 닫습니다. A의 전위차는 플러스 V고 B가 마이너스 V 되는 게 아니고 A점하고 B점의 차이가 V가 되는 거니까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니은 틀린 말입니다. 스위치를 닫아서 축전기를 완전히 충전한 뒤에 스위치 엽니다. 열면은 그냥 축전기에 충전돼 있죠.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답이 일 번만 되겠습니다. 모은 상태로 있는 거예요. 이어서 오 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그림은 전하량이 영인 축전기 전구 스위치를 전압이 일정한 전원 연결했습니다. 자, 전압을 V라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 닫습니다. 당연히 V가 걸리겠지요. 축전기는 주기적으로 충전과, 충전과 방전을 반복하는 게 아니고 지금 플러스가 모이고 여기 마이너스가 모이면 충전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죠? 틀린 말 되겠습니다. 전구에 잠시 뭡니까? 닫으니까 당연히 전자가 흘러가고 할 거니까 당연히 전류가 잠시 흐릅니다. 흐르고 난 다음에 충전이 다 되면은 더 이상 충전되지 않게, 축전되지 않기 때문에 전기가 꺼지겠죠. 그래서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축전기의 두 금속판에 같은 양의 전하가 분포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여기 플러스 Q가 충전된다면 마이너스 Q가 충전되는 겁니다. 전하량 크기는 같은 거예요. 부호는 반대입니다만은. 자, 육 번입니다. 금속판 A하고 B로 만들어진 축전기 있는데 전압을 V로 지금 일정한 전지하고 스위치 연결합니다. 자, 충전 스위치 닫습니다. 완전히 충전하면 여기 V만큼 전압이 걸리겠지요. 당연히 A는 플러스가 전하량이 모이고요. B는 마이너스가 모입니다. 자, 오는 겁니다. B는 음전하 띠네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에이비 사이의 전위차가 지금 V만큼 차이 나가지고 A가 더 높습니다. 그죠? A가 B보다 V만큼 더 높다 말하는 거예요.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전기장 세기입니다. 전기장 세기는 E는 D분의 V가 돼야 되는데요. 지금 전기장입니다. 지금 거리가 지금 뭐 되는가 하면은 거리가 지금 증가죠. B를 지금 오른쪽 간다 했으니까 당연히 뭡니까? 전기장 세기 약해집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이어서 칠 번입니다. 전압 일정한 전지에 연결한 평행한 축전기가 완전히 충전된 모습이고요. 플러스로 모여있고 마이너스로 모여있네요. 나에서는 축전기의 두 금속판 사이의 간격을 감소시켰습니다. 감소시키면 플러스 힘이 더 강해지요. 그죠? 가까워지니까 인력이 더 강해진다 이 말이겠죠. 자, 그러면 전위차가 더 커집니다. 이때 지금 전자의 이동 모습을 물어보는 거예요. 더 강해진다 하는 말은 뭔가 하면 전자가 요 방향으로 더 이동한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전자 이동 방향은 니은 방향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은 반대니까 당연히 디귿 방향 되겠죠. 니은 디귿 삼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팔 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그림은 두 금속판 면적이 S고요. 금속판 사이의 간격이 D입니다. 자, 전압이 V로 일정한 전원장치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금속판 사이의 전압 차이는 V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두 금속판의 면적을 이에스로 증가한대요. 그러면 어떤 값이 커지는가 물어봅니다. 두 금속판에 걸리는 전압은 요 V가 일정하기 때문에 변화가 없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면적을 두 배 하면은 당연히 초, 뭐야, 충전되는 전하량은 두 배가 증가되죠. 맞는 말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충전되는 전하량은 당연히 거리에 반비례하고 면적에 비례합니다. 당연히 전하량이 두 배 됐으니까 사용된 전기에너지도 뭡니까? 두 배가 됩니다. 답이 니은 디귿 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이어서 구 번입니다. 그림과는 면적이 같은 두 금속판이 있는데요. 축전기가 지금 V로 일정하니까 전압은 당연히 둘 다 뭡니까? 사이 전압이 V가 걸리고 사이 전압이 V가 걸립니다. 그런데 나는 가에서 지금 한쪽을 X를 사십오 도 각도로 회전을 시켰습니다. 자, 이제 걸리는 전압 물어봅니다. 걸리는 전압은 어떻게 됩니까? 같습니다. 자, 같은 V, V가 있으니까요. 같습니다. 축전기에 대한, 대한 전하량입니다. 전하량 같은 경우는, 어, 거리에 반비례하고요. 그 다음에 면적에 비례할 건데 서로 마주보는 면적이 나가 되면서 감소합니다. 그래서 가에스가 나보다 큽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축전기에 사용된 전기에너지입니다. 당연히 전하량이 가가 더 많을까요? 가에서가 나보다 큽니다. 답이 니은 디귿 되겠습니다. 다음에 답이 오 번. 십 번입니다. 십 번에 보면은 가는 동일한 축전기 에이비가 전압이 일정한 전원장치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 같은 경우는 축전기의 충전이 완료된 후에 어, B의 금속판 사이의 간격을 증가시켰네요. 당연히 이 전압이 뭡니까? 브이, V가 걸립니다. 이것도 당연히 V, V가 걸립니다. 단지 B 같은 경우는 거리를 멀리 했으니까 뭡니까? 충전된 전하량이 감소하겠지요. 전기장 세기가 약해집니다. 그죠? 알겠습니다. 가에서 에이비에 걸리는 전압 같습니다. 기억 맞는 말입니다. 나의 B에 저장된 전하량은 A 저장된 전하량보다 작죠. 왜냐하면 사용 저장되는 전하량은 어디에 비례하는가 하면은 자, 축전기 사이의 거리에 반비례하고 면적에 비례하는데 지금 거리가 지금 멀-, 멀어졌습니다. 멀어졌으니까 당연히 전하량은 감소합니다. 감소하니까 B에 저장된 전기에너지는 나에서가 아니고 가에서가 더 큽니다. 그죠? 그래서 나에서가 가보다 작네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답이 기역디귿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에 보면은 그림은 전압이 V로 일정한 전원에 저항이 동일한 A하고 B, 그 다음에 축전기 S가 연결 막 되어 있습니다. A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충전이 되겠죠. 충전되는 순간 뭐합니까? 이렇게 A에 불이 옵니다. 그 다음에 A 연결했더니 A의 충전이 다 되면 그 다음부터는 뭡니까? 전자하고 야들 전하량, 전자 이동이 없기 때문에 전기가 안 오겠죠. 불이 꺼집니다. 이렇게 이야기 나왔어요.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A가 꺼졌습니다. 충전이 다 된 겁니다. 그러면 축전기 걸리는 전압은 V입니다. 자, 니은 틀-, 기억 틀렸습니다. S를 이제 B 연결합니다. 자, B 연결하면 플러스가 이렇게 이동하고 전자는 이렇게 이동하겠죠. 이동하면서 전류의 방향은 전자 방향과 반대니까 니은 기역이 될 거죠. 전류 방향입니다. S를 B 연결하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S를 지금 A 연결하는 게 아니고 S를 B 연결하네요. B에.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플러스가 모여 있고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가 모여 있습니다. 전자들은 이렇게 이동하겠죠. 이게 지금 전자 이동 방향입니다. 전자 이동 방향과 반대가 전류 방향이니까 니은이 전류 방향 되겠습니다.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S를 B 연결합니다. S에 B 연결하면은 축전기에 지금 저장, 저장되는 전하량입니다. 당연히 아들 전기에너지가 사용될 거니까요. 당연히 아들 전기에너지 저장되는 전하량은 감소합니다. 다 방전이 되겠지요. 답이 그래서 니은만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입니다. S를 B 연결할 때 B열은 전류세기입니다. 자, B 가면은 충전돼 있던 게 전하량들이 이동할 거니까 전류가 흘러가다가 충전되는 양이 감소합니다. 나중에는 전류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전류값이 감소하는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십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실생활에서 축전기 활용한 예입니다. 발광 다이오드 같은 경우는 반도체 이용하는 거죠. 뭐 피엔 반도체, N형 반도체. 심전도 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위차 이용하는 겁니다. 전압차 이용해서 심장 얼마나 잘 뛰는지 알아보는 겁니다. 압력 센서 같은 경우는 축전기 이용하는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축전기가 축전기의 크지, 축전기의 거리가 짧아지고 멀어지고 하면서 지금 압력을 이용하는 겁니다. 답이 디귿 되겠습니다. 이 삼 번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카메라 셔터 같은 경우입니다. 자, 볼게요. 어, 순식간에 플래시에서 순간적으로 강한 빛이 발산돼서 어두운 곳에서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작동 원리를 축전기하고 연결해서 하락하네요. 자, 셔터 누릅니다. 자, 셔터 누르면은 축전기에 저장되어 있는 저장, 전하가 순간적으로 방전됩니다. 셔터 누를 때입니다. 어두울 때 누를 때. 그러면은 축전기에, 축전기에 저장된, 저장된 전하가 순간 방전됩니다. 순간 방전되면서 자, 이때 있던 전기에너지가 빛에너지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강한 빛이 발생한다 이 말입니다. 십오 번입니다. 축전기 활용한 예입니다. 자, 여기 볼까요? 컴퓨터 키보드입니다. 자, 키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축전기 활용한 예고요. 키보드는 축전기의 충전과 방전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전하량 변화입니다. 그래서 같은 경우는 충전 방전하고 전하량 변화를 좀 구분해야 되는데 충전 방전은 아니고요. 학생의 당연히 키보드는 축전기 이용하는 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심장 충격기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 어, 당연히 충전 용량이 큰 축전기를 활용해야겠죠. 가만, 한, 한 번에 뭐 많은 에너지를 발생해야 되니까. 세 번째입니다. 학생 C입니다. 학생 C 같은 경우는 스마트 기기가 회전하면서 자, 회전 센서가 두 금속판 사이의 간격 변화에 따른 전하량 변화 감지해서 스마트기 화면을 어, 회전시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답이 B하고 C 되겠네요. 사 번입니다. 설명하기가 좀 애매해요. 자, 십육 번입니다. 진동판과 고정 금속판에서 이루어진 콘덴서입니다. 마이크, 마이크 구조입니다. 두 금속판의 전압이 V로 일정한 지금 어, V로 일정한 전지에 연결되어 있네요. 자, 전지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V만큼 전압이 걸릴 겁니다. 자, 소리 에너지가 당연히 진동판을 진동시키죠. 진동시키면서 축전기 사이가 뭡니까? 거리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진동판이 진동하면은 진동판과 고정 금속판 사이의 거리가 변해서 전기가 흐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큰 소리 냅니다. 큰 소리 내봤자 뭡니까? 전위차는 지금 건전지가 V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습니다. 답이 기역 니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십칠 번 보겠습니다. 전기 용량식 터치 스크린 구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유리 표면은 항상 전압을 흐르는 게 아니고요. 전압을 걸어줄 때 압력을 줘가지고 전압차가 생길 때만 전기 통합니다. 일단 기역 틀린 말 되겠습니다. 절연 물체를 접촉하면은 접촉 지점에 있던 전자가 물체를 통해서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절연체잖아요. 절연체는 전기 안 통하는 물체입니다. 변화 감지합니다. 답이 디귿 되겠네요. 이 번 되겠습니다.
실력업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실력업 문제입니다. 간격이 뒤로 D인 금속판 A와 B를 브이 원 연결했습니다. 브이 원 연결하면 당연히 이게 브이 원이 걸릴 거고요. 전압이 이쪽에 플러스가 걸릴 거고 전압이 충전될 거고 밑에는 마이너스가 걸릴 겁니다. 질량이 A 물체를 놨는데요. 지금 중력 방향 아래 방향이니까 이 방향으로 지금 엠지카는 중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 했는가, P가 정지되어 있대요. 그 말은 뭔가 하면은 윗방향으로 힘을 받는다 이 말이겠죠. 방향으로 전기력을 받, 받습니다. 전기력 크기가 F는 Q이죠. Q입니다. 자, Q인데 E가 전기장 세기죠. Q는 E는 D분의 V가 되겠습니다. D분의 브이 원 칸은 요 정도의 지금 뭡니까? 전기장 세기를 받는 거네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했는가 하면은 이게 브이 투로 전압을 연결시켰습니다. 연결시키니까 속력 일정하게 증가하는 등가속도인데 윗방향으로 뭡니까? 힘을 받는데요. 브이 투로 연결시키면은 보겠습니다. 브이 원 전압 연결, 전원 연결합니다. A에, A는 당연히 플러스 되면 되겠죠. 맞는 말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기장 방향이 어느 방향인가 하면은 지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인데 힘을 위쪽으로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P는 뭡니까? 음전하가 돼야겠죠. 니은 틀린 말 되겠습니다. 이것입니다. A에 충전된 전하량입니다. 브이 원보다는 지금 뭡니까? 브이 투 연결했을 때가 힘을 더 많이 받습니다. 그러면 브이 투의 전원 연결할 때보다 크다가 아니고 브이 투가 더 크네요. 틀린 말 되겠습니다. 전기력이 더 커졌죠. 전기력 F는 Q인데요. E가 아까 전에 방금 말했다시피 어, D분의 V입니다. 그죠? 지금 V 값이 더 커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힘이 더 커졌다 이 말입니다. 답이 일 번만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개의 축전기 에이비가 전원이, 전압이 일정한 전지로 병렬된 게 있습니다. 정말로 V라 하면 여기도 V 걸리고 V 걸립니다. 그런데 두 금속, 두 금속판 사이 간격이 에이비가 일정하고요. 면적이 지금 A가 A의 면적이 B보다 크답니다. 자, 충전된 전하량도 뭡니까? A에 충전된 전하량이 B보다 크지요. 왜냐하면 전하량은 당연히 D분의 지금 면적에 비례할 거니까요. 충전된 전하량은. 그래서 지금 면적이 A가 더 크니까 충전된 전하량도 A가 더 큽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A나 B에 걸리는 전압은 V로 같습니다. A에 충전된 전하량이 B보다 큽니다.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당연히 전기장 세기는 뭡니까? 당연히 전하량 곱하기 E가 될 거니까. 자, 전기장 세기입니다. 죄송합니다. 전기장 세기 E, 전기장 세기 E는 D분의 V가 될 거니까요. 자, 지금 V는 같습니다. V는 같은데 지금 음, V도 같고 지금 D도 같으니까 전기장 세 개는 같은 거예요. 답이 니은 디귿 되겠습니다. 됐네요. 자, 삼 번입니다. 평행한 축전기 에이비씨 저장되어 있는 전하량이고요. 전압을 쭉 하고 전압하고 걸리는 전하량을 물어봤습니다. 에이비씨의 두 금속판과 면적과 금속판 사이의 거리니까, 자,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에너지입니다. 자, A하고 C를 먼저 보겠습니다. 전기에너지는 전하량에 비례합니다. 같은 전압이 걸릴 때 A의 전하량이 얼마인가 하면은 육이고요. 어, C의 전하량은 일이니까 당연히 축전기에 저장되는 전기에너지는 A가 C의 여섯 배가 되겠습니다. 기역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기역 보겠습니다. 기역값 물어보는 거네요. 자, 기역 A하고 B를 비교하겠습니다. 같은 십이 볼트가 걸릴 때 전하량이 얼마인가 하면은 A는 육이 걸렸고요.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삼이 걸렸습니다. 걸리는 전하량이 지금 이 대 일입니다. 그죠? 걸리는 전하량은 또 B는 지금 A하고 B가 같은 십이 볼트일 때 이 대 일로 지금 전하량입니다. 전하량 크기는 자, 어, 면적하고, 면적하고 다음에 축전기 사이의 거리에, 거리에 반비례합니다. 면적은 이에스고요. 그다음에 거리가 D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기역과 B 같은 경우는 면적을 기역이고요. 그다음에 거리가 지금 금속판 사이 거리가 D니까 이게 이 대 일이 나와야 되니까요. 면적은 S가 되겠습니다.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디귿입니다. 어, 니은 거리를 니은을 세 배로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B하고 C에 저장되는 전하량입니다. 니은 값이 얼마인지 알아야겠죠. 같은 전압이 걸릴 때 지금 면적이 B하고 C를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전하량이 B하고 C가 지금 삼 대 일입니다. 그죠? 삼 대 일 될 거니까 요 면적이 지금 D, 니은 값은 삼 디가 되겠죠. 삼 디가 됐는데 요 값을 지금 세 배로 증가한다 했으니까 구 디가 되는 겁니다. 지금 상태에서 B하고 C의 전하량 비가 몇 대, 몇 대 몇인가 하면은, 어, 삼 디, 삼 디일 때, 삼 디일 때 지금 삼 대 일이다. 그죠? 삼 대 일인데, 자, 요 거리가 지금 세 배로 증가되면은 당연히 뭡니까? 삼 대 삼분의 일 되겠죠? 구 대 일이 됩니다. 구 대 일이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답이 기역 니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어, 평행한 축전기 A하고 B를 이용해서 컴퓨터 키보드 지금 기역 자판과 니은 자판을 V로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전압을. 그러면 당연히 A에도 V가 걸리고 B에도 지금 V가 걸린 상태입니다. 자, 기역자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글자가 이제 기역자가 처지하겠죠. A에 저장되는 에너지 전기에너지 당연히 저장, 증가합니다. 맞는 말, 전화, 전하가 모인다 이 말입니다. A에 걸리는 전압은 변화가 없습니다. 요 V가 일정하기 때문에. B의 전하량도 변화가 없지요. 뭐 전기가 안 통하니까요. 답이 그래서 일 번만 되겠습니다.